안녕하세요. 원피스를 좋아하는 쥬피디입니다. 오늘은 원피스 악마의열매 능력자가 현실 세계에 존재한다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직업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연계 아카이누의 마그마그 열매. 마그마그 열매는 자연계로 육체를 마그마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다. 또한 주변 지용지물까지 마그마화 시킬 수 있다. 어울리는 직업은 포항제철소 품질관리사.
직접 용광로에 뛰어들기 쌉 가능. 저탄소 고품질 철강은 나에게 맡겨라.
두 번째, 자연계 갓 에넬의 번개번개 열매. 번개번개 열매는 자연계로 육체를 번개로 바꾸고 초고압 전류를 자유로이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이다. 최대 전압은 이억 볼트 이상으로 추정. 어울리는 직업은 한국전력공사 전기기술자.
발전기 전압, 전류, 그딴 건 개나 줘버렸. 내가 V는 아이알이다.
세 번째, 자연계 아오키지의 얼음얼음 열매. 얼음얼음 열매는 자연계로 육체를 얼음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다. 또한 주변 지용지물까지 꽁꽁 얼릴 수 있다. 어울리는 직업은 남극관측기지 연구원.
지구온난화? 훗 가소롭기 짝이 없군. 걱정마, 빙하는 내가 지켜. 아이스 에이지.
네 번째, 자연계 몽키디 드래곤의 바람바람 열매. 바람바람 열매는 비, 바람, 번개와 같이 기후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열매이다. 어울리는 직업은 기상캐스터.
현재 십사 호 태풍 매미가 여전히 강한 세력을 유지하며 북상하고 있는데요. 생방송 중에 미안. 잠깐 태풍의 눈으로 외근 나갔다 오겠다.
다섯 번째, 초인계 니코로빈의 꽃꽃 열매. 꽃꽃 열매는 신체를 꽃처럼 피울 수 있는 능력이다. 어울리는 직업은 스포츠 마사지 관리사.
무엇이라? 직원이 다섯 명인데 단체 손님이 무려 천 명이라고? 괜찮아, 우리에겐 로빈이 있으니까.
여섯 번째, 초인계 미스터 파이브의 폭폭 열매. 폭폭 열매는 신체 각 부위에서 폭발을 일으킬 수 있으며 체액이나 분비물, 코딱지까지 폭탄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다. 어울리는 직업은 핵개발 연구원.
제이의 오펜하이머를 꿈꾼다. 강력한 핵폭탄만이 세계 전쟁을 막을 수 있어. 듣고 있나 푸틴? 내가 이 전쟁을 멈추러 왔다.
일곱 번째, 초인계 키네몬의 옷 옷열매. 옷 옷열매는 머리 위에 ip삭이나 돌멩이를 올려놓고 도롱이라고 외치면 대상의 복장을 입힐 수 있는 능력이다. 어울리는 직업은 패션 디자이너.
어떤 옷이든 일 초 만에 뚝. 모델님들 런웨이 도중에 옷 갈아입을 생각하지 말고 그 시간에 포즈 연습이나 더 하시고.
여덟 번째, 초인계 바솔로뮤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. 도톰도톰 열매는 고통, 참격, 물건, 사람 등 무엇이든 튕겨낼 수 있는 능력이다. 또한 목적지를 정한 후 사람을 그곳까지 날려버릴 수도 있다. 어울리는 직업은 관광가이드.
어디로 가고 싶나? 단돈 백 달러에 어디로든 보내줄게. 단, 날아가는 중에 알아서 살아남으시길.
열 번째, 동물계 초파의 사람사람 열매. 사람사람 열매는 동물이나 무생물이 먹으면 인간의 높은 지능, 학습 능력, 이족보행이 가능해지고 동물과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다. 어울리는 직업은 동물 심리상담사.
아니, 우리 귀여운 뽀미가 밥을 안 먹어요. 첫파 선생님. 왜 안 먹는답니까?
네 얼굴 때문에 밥이 안 넘어간다.
구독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울리는 직업은 무엇인가요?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